장식장인데요. WU로 검색하면 다 나온답니다. 여기 지금 가격은 다 물어봤는데요. 행사 가격에 대해서 여기다 밝힐 수는 없고요. WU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립식으로 쓰는 방식이고요. 요 방식이 있고요. 물론 칼라가 조금 블랙 칼라 쪽이고요. 요거는 화이트 톤이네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한 세트. 예, 요 가격이 있고요. 예. 지금 요 세트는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현장 가격은 올릴 수가 없어서 그냥 디자인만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건 자립식입니다. 자립식. 자립. 에다가 요 프레임을 뒤에다가 부착을 하는데 석고보드 두 장, two ply를 한 대는 가능하답니다. 그 한 장은 안 되고요. 두 장 한 대는 요걸 갖다가 받게 돼 있죠. 그래서 갖다가 이제 시공비가 20만 원 별도인데 여기 이제 뭐라 그럴까, 어떤 걸로 가느냐 이런 식으로 하는 비용이 있고요. 또 여기에도 이런 비용이 있습니다. 요렇게 하는 컨셉이 있어요. 칼라별 여기는 이제 철판을 휜 거고요. 저쪽은 이제 나무가 들어가 있는 거네요. 물론 여기도 자립식으로 지금 있는 게 있어요. 요렇게 저기 TV 올려놔도 됩니까 이거? 아, TV 자립식 TV도 올려놔도 되겠네. 벽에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저기 벽에 붙여서 하는 이런 시스템이고요. 요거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건 뭐 저기 옛날 저기 이것도 있는데 이제 디자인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컨셉도 있고요. 나만의 모듈 가구를 창조해 보세요. 여기 지금 있는데 여러분 보시고 지금 화면이 바뀌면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예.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